21년 7월 18일 교회학교 예배 시작해요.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아담과 하와예요. 성경 창세기 1장 26절에서 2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함께 말씀 들을게요. 처음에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어요. 첫째 날 빛이 있으라. 둘째 날 물 사이에 하늘이 있으라. 셋째 날 물이 모여 땅이 드러나라. 넷째 날 낮엔 해가 있으라. 밤엔 달과 별이 있으라. 다섯째 날 하늘에는 새들이, 물에는 물고기가 있으라. 말씀하신 그대로 되었어요. 여섯째 날 땅은 가축과 기어다니는 것과 들 짐승을 종류대로 내어라. 하나님은 이것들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아하셨어요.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어서 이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흙으로 만드셨어요. 사람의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 넣으셨어요. 그러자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어요. 이 사람이 첫 번째 사람 아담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어요. 동물들의 이름을 짓도록 하라. 네, 하나님. 동물들이 나에게 오는구나. 넌 토끼라고 이름을 짓겠어. 아담은 모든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줬어요. 모든 동물들은 암수쌍을 이뤘지만 아담은 난 혼자구나. 쓸쓸하구나. 하나님은 그런 아담에게 짝을 만들어 주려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아주 깊이 잠들게 하시고 아담의 갈비뼈 하나를 가지시고 여자를 창조하셨어요. 그의 이름은 하와예요. 아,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구나. 남자에게서 나왔은즉 여자라고 부를 것이다. 하나님 감사해요. 유후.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보시며 기뻐하셨어요. 다른 어떤 것을 창조하셨을 때보다 사람을 더욱 좋아하셨어요. 아담, 나 잡아봐. 하와, 이리 와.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세상을 잘 다스리며 행복하게 지냈어요. 그들은 벌거벗고 있었지만 부끄럽진 않았어요. 그들이 가장 기쁘고 행복했던 것은 하나님을 만나 뵙는 거였어요. 하나님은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잘 다스리며 살아요.